삶에서 가장 파괴적인 단어는 내일이라는 단어다. 내일이란 단어를 자주 사용하는 사람들은 가난하고 불행하고 실패한다. 이런 사람들은 종종 내일부터 투자하겠다고 말한다. 또는 내일부터 운동과 살 빼기를 시작하겠다고 말한다. 오늘은 승자들의 단어이고 내일은 패자들의 단어다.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말은 오늘이라는 단어다. 로버트기요사키. 내일부터 할 거야. 내일 보자. 내일 해. 라며 미루는 행동을 습관으로 만들고 계시지 않나요? 작심삼일을 작심일일로 만들며 우리는 내일로 미룹니다. 미루지 마세요. 오늘은 오늘이어서 행복한 겁니다. 한 번 사는 인생 오늘 더 많이 행복하시고 내일은 내일 더 많이 행복하십시오. 행복할 준비 되셨죠? 힘내십시오. 기회와 행운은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. 글내리는밤 함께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